Maryland. A portion of the Francis Scott Key Bridge has collapsed. You see what happened down into the harbor. That large boat collided with the bridge around one thirty this morning. That
안녕하세요. 지적 허세의 정석 미국아재 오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아재 공돌입니다. 오늘은 오사가 얘기할 거리를 가져오는 날이었는데 무슨 얘기를 가져왔나?
예, 오늘은 저희가 살고 있는 미국 동부에서 발생한 어, 다리 붕괴 사고인데요. 다- 어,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발생한 사고인데 이제 미국 볼티모어에서 이제 새벽에 컨- 커다란 컨테이너 선박이 이제 다리로 곧장 돌, 돌진했는데 그 충돌로 인해서 그 전체 교각이 삼십 초 만에 그냥 무너져 내린 어이없는 사고, 사고였죠.
음, 나 그거 뉴스에서 본 것 같아.
그게 엄청 큰 사건이었죠.
음, 그 그때 막 난리 난리 났던 거 기억이 난 것 같아.
네. 더군다나 볼티모어는 교통도 엄청 복잡하고 그 다리가 교통의 중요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다리도 그냥 한순간에 무너져가지고 도시 전체도 패닉이고.
그러니까 꼭 완전 글로 매일매일 건너다니는 사람이 몇만 명씩 될 텐데 그거 어떡하냐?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된 거야?
싱가포르 국적의 이제 그 선박 달리호라는 선박이 출항을 하면서 이게 블랙아웃이라고 갑자기 정전이 돼가지고 이게 조타, 그러니까 방향을 조절하는 거랑 엔진이 다 꺼져가지고 손 쓸 기회 없이 그냥 교각에 가서 가서 부딪혔어요.
그냥 가던 힘으로 그냥 가서 부딪힌 건가?
그렇죠.
모멘, 모멘텀으로 그냥 가갖고.
가다가 중간에 시동 꺼져가지고 그냥 그쪽으로 가. 예, 그렇죠. 갑자기 정전이 된 이유는 어, 선박 전기 계통의 메인 차단기가 내려가가지고 이제 엔진과 조타 장치가 동시에 멈췄기 때문이에요. 한순간에 그냥 먹통이 된 거죠. 사고 당시에 전력 배분 시스템에 고장이 나가지고 메인 차단기가 작동했는데 이게 보조 발전기로 전환이 되어야 되는데 제때 전환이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몇 분 동안 배가 먹통이 된 거예요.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가 없는 건 그 다리에 다 이제 그 보호 이 자- 장치가 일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그걸 다 뚫고 하필 그게 교각을 충돌하면서 그냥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 내려버린 거죠.
그렇지. 음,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 다리가 프랜시스 스캇 키라고 불리는 브릿지인데요.
음,
철골 트러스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 그 무슨 뜻이야?
이게 그러니까 어, 구조가 일단 가볍고요. 하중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여러 방향으로 이제 힘을 전달하고 있어가지고 한 곳에 서포트가 붕괴되면 더 이상 그 하중을 다른 데로 분산시킬 곳이 없는 없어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 내리면서 연쇄작용으로 다 무너져 내려버린 거죠.
도미노 이펙트로 그냥.
예, 그렇죠.
음. 아니, 뭐 설계를 그렇게 했어. 오래된 다리였나?
천구백칠십 년대 완공이 된 다리인데
거의 한 오십 년 넘은 다리인가 보지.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선박이 지금 현대 컨테이너 선박처럼 그 정도의 규모의 선박은 없었어요.
음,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아마 그, 그 당시에는 최고의 크기의 선박에 맞춰서 protection을 설치했었겠죠. 그리고 사고가 난 지점에 protection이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dolphin이라고 불리는 말하자면 그냥 커다란 콘크리트의 기둥이 이제 접근하면 이렇게 부딪히도록 이렇게 세워놨는데 하필 이 선박이 충돌했던 지점에는 그 간격이 넓어가지고 그게 아무런 역할을 못하고 그냥 선박이 그대로 가서 교각, 교각을 부딪힌 거예요.
기둥 같은 게 막.
문이 없을래니까 정말.
네. 그 돌핀에 이 선박이 부딪혔다고 하더라도 그 당시 선박의 어, 사이즈를 비교했다면 이게 지금 현대 컨테이너 배는 너무나 커졌기 때문에 이게 별로 효과가 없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교각이 이제 오십 년 정도 되다 보니까 관리와 점검이 중요한데 이게 제대로 안 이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무너진 후에 결과를 검토해 본 결과 거기서 그 안전검사 결과가 어, 기준치보다 이제 삼십 배나 더 높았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노후가 되었고 당장 보수가 시급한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음.
않은 거죠.
그러면 뭐 그 배가 와서 부딪히지 않았어도 뭐, 어, 그냥 뭐, 그냥도 그러실까.
그죠. 언젠가는 어떤 비슷한 사건이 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었죠.
그냥도 뭐 부- 무너져 내렸을 것 같은. 언제 무너졌어도, 어, 언제 무너졌어도 놀랍지 않은.
물 다 본 거죠. 네.
아, 그러면 그래갖고 그 다음엔 어떻게 됐어?
제가 듣기로 현재 이제 겨우 잔해를 다 치웠대요. 그리 <laughs> 예, 그렇죠.
일 년도 넘게 지났는데,
다리 붕괴가 일어나고, 일어나고 나서 어, 십일 주 안에 일단 잔해들을 제거해가지고 다른 배들이 그냥 항구에 묶여있는 배들이나 아니면 새로 이제 물건 싣고 들어오는 배들이 통과할 수 있는 길을 어, 십일 주 안에 열긴 열었는데 달리호에 떨어진 이제 잔해를 제거하려고 하는데 이제 만약 제거하는 과정에서 배가 움직이면 또 다른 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일단 배를 고정시키는 작업이 필요했는데 배 밑바닥에 그 탱크 부분에 물을 채워가지고 한쪽을 가라앉히고 이제 나머 다른 한쪽은 이제 닻을 걸어가지고 일단 배를 고정시켜가지고 작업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철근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배 위에 있는 철골 구조는 이제 폭발을 시켜가지고 어, 작은 피스로 만들어가지고 제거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팔 이천이십팔 년에 완공을 목표로 새로 다리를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지금 현재 규격에 맞춰서 이전 다리에서 밝혀졌던 취약점을 보완하는 식으로 디자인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칠십 년 전에 오십 년 전 뭐 이렇게 지었으면 그때랑 지금이랑 그 다리를 짓는 코드도 많이 틀릴 거고 안전장치라든가 공법도 많이 좋아졌을 거고 그리고 요새는 배가 엄청나게 크잖아. 그 컨테이너십 같은 건 옛날에 오십 년 전 배하고 상대가 안 되지.
예.
그러니까 뭐 여기서 왜 우리 딴주로 넘어가는 강, 큰 강 같은 거 넘어갈 때 다리 같은 거 보면 엄청 높게 짓잖아. 그 배들 밑으로 지나갈 수 있게 만들어주느라고.
네.
아, 진짜 인명 피해는 없었어? 바- 다리를 그렇게 받았는데?
그 당시에 야간 늦게 발생했고, 그리고 그 당시에 아마 무슨 작업 중이었나 봐요.
음.
밤이어가지고. 그래서 작업 중이던 인부 여섯 명이 이제 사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오! 오.
예.
나는 그 얘기 처음 들었네. 그게 뉴스가 그때 되게 크게 나왔던 걸 기억하는데 사람이 죽은 건 몰랐네.
되게 크게 나왔죠. 이, 예, 영상도 엄청 화제가 됐었잖아요. 그냥, 그냥 순식간에 다리 하나가 그냥,
어. 순서대로 이렇게 도미노 무너지듯이 무너져.
예, 왠, 예, 수수깡으로 만든 <laughs> 다리처럼. 예, 그것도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나 내가 아는 다리 중에서도 메릴랜드하고 그 볼티모어 쪽으로 넘어가는 파이브 마일 다리라는 브리지가 있는데 아 거기도 지나가면 거기는 다리가 사실은 두 개야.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차가 있고 이쪽으로 오는 거는 옆에 있는 똑같은 브리지를 건너서 오는 건데 그러니까 이쪽에서 내가 운전을 하면 저쪽 다리가 보이잖아.
아,
근데 그 밑에 서포트를 보면 저 브리지가 어떻게 무너지지 않고 있지?
두 개.
그런 느낌이 드는. 나 웬만하면 그 브리지는 안 갈라 그래. <laughs> 불안해서.
이제 새로 지어질 어, bridge는 첫 번째 다리를 보호하는 외부 장치를 현대 선박 규모에 맞게 다시 설계를 해야 되겠죠. 뭐 더 거대한 보호벽, 아니면 뭐 심지어 이제 인공섬 같은 그런 보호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다리 자체의 구조적 이제 중복성을 확보해야 돼요. 왜냐하면 일부가 무너져도 전체가 버틸 수 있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야 이제 안전하다는 거죠. 항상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충분한 이제 safety factor. 그러니까 만약 이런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도 견딜 수 있는 그 디자인이 어, 보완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노후된 이제 infrastructure들을 이렇게 그 시설 안전 관리를 좀 제때제때 잘 확인해가지고.
음. 어,
근데 아마 그게 엄청 아, 힘들 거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미국 전역에 다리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럼.
노후된 여러 작은 다리들을 보수하는 비용보다 이 이제 커다란 대교 하나를 보수, 뭐냐, 보완하는데 돈이 훨씬 더 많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지방 도시나 이런, 이런 부분에서는 보수할 때 우선적으로 이제 조그만 다리, 자기네들이 커버할 수, 그렇죠.
돈이 많이 안 드는데
자기가 커버할 수 있는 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죠.
이 큰 다리는 좀 나중에 그러다 사고 나지 이제.
그래서 어쨌건, 예, 뭐, 이제 이 새로 지어진 다리는 좀 개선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이씨. 음. 또 이 얘기 들으니까 이제 큰 다리 건너가야 될 때마다 불안불안하겠는데 이거. 이거는 검사하고 있나 싶은. 오늘 얘기 또 재밌게 들었고 다음에 또 structure engineer답게 또 새로운 그런 이슈가 있거나 재밌는 얘기 있으면 또 좀 가르쳐주면.
다음에 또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